안녕하세요. 쇼핑 도우미 시모나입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 이겨냅시다. 화이팅! 오늘은 유산균의 판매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위 제로 EPS 도피러스 유산균입니다. 가격은 두 박스에 약 42,000원입니다. 이 상품은 유일하게 해외 직구 상품이며 건강식품은 종류에 상관없이 3일 동안 6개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관세법에 따라 건강식품은 1인당 6개까지만 통관이 가능합니다. 리뷰입니다. 국내에서 유명한 락토엑스는 맛은 있는데 유산균 효과는 잘 모르겠네요. 한동안 다른 제품 사용하다 자로우 먹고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에서 주문했을 때는 갈변 현상이 생긴 제품으로 받았는데 여기서 주문한 제품은 다행히 갈변 현상이 없네요. 깨끗합니다. 사이즈도 크지 않아 부담스럽지 않네요. 캡슐도 부드러워서 목 넘김도 좋습니다. 다른 회사의 제품에서는 간혹 플라스틱 냄새가 나는데 이 제품은 식물성 천연 재료를 사용해서 그런지 냄새나 향은 아예 없네요. 한 달 사용 후 후기입니다. 한 알로도 충분합니다. 배변도 괜찮네요. 프로바이오틱스는 바로 끊었어요. 위장이 약해서 저랑은 안 맞네요. 남편은 여에스더나 덴마크가 더 좋다고 합니다. 본인에게 맞는 유산균은 써보고 결정해야 하는 것 같네요. 2위 종근당 프리바이오틱스 프락토올리고당 유산균입니다. 가격은 30호 3박스에 약 3만원입니다. 리뷰입니다. 먼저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의 차이점을 체크해봤어요. 둘 다 균이지만 개념은 살짝 다릅니다. 이 개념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살짝 우유 맛이 나는 분말 형태입니다. 요거트 맛도 나긴 하는데 요거트처럼 시지는 않네요. 물이랑 먹어도 되지만 저는 물 없이 그냥 녹여 먹고 있습니다. 효과는 좋습니다. 변비를 가지고 있는데 저녁에 한 개 먹고 다음날 화장실 갔네요. 처음에는 볼일 볼 때 냄새가 심했는데 지속적으로 섭취하니 냄새도 괜찮아졌네요. 스틱형이라 들고 다녀도 편하네요. 가위 없어도 손으로 개봉 가능한 제품입니다. 너무 세게 뜯으면 봉지가 터질 수 있으니 선 따라 잘 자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위. 종근당 건강 락토핏 생유산균 골드입니다. 가격은 100g 하나에 약 13,000원입니다. 리뷰입니다. 우리의 장은 음식물 소화와 영양분 및 수분 흡수, 찌꺼기 배출 등의 일을 하고 유익균과 유해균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불규칙한 생활습관, 식습관, 스트레스 등으로 장속 밸런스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밸런스 관리와 장 건강을 위해 유산균 섭취가 필수입니다. 종근당 락토핏은 맛있는 포도맛이라 어른부터 아이까지 쉽게 섭취 가능하네요. 브랜드 인지도, 소비자 만족도 1위입니다. 원료 및 생산 과정도 인정을 받아 더 믿고 먹을 수 있네요. 한 달 지난 후기입니다.
저희 신랑이 가끔씩 설사도 하고 배변이 원활치 않아 화장실 가면 오래 있고 힘들어 했는데 4일 정도 먹으니 변도 시원하게 보고 화장실에 머무는 시간도 많이 줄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산균 제품은 판매량 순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도 본인과는 안 맞을 수 있으니 다른 제품이라도 처음에는 소량 구매하여 본인과 맞는지 확인 후 섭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품을 지금 바로 구매하시려면 설명란에 링크 누르시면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